우리는 늘 뒤에서 따라갔습니다. 아이티도 반도체도 에이아이도 그렇죠. 알더블유에이는 어떤가요? 미국은 제이피모건이, 유럽은 시큐리타이즈가, 아시아는요? 아직 비어있죠. 그 빈자리는 누가 채우게 될까요? 안녕하세요, 피케이씨 리치맨입니다. 지금 세상에는 돈이 풀리고 있습니다. 전 세계의 유동성이 다시 한번 새로운 불장을 예고하고 있죠. 어, 그럼 이번 장에는 어떤 테마가 떠오를까요? 에이아이, 반도체? 만만치 않죠. 지금까지의 테마는 늘 기술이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도 그럴까요? 그렇기도 할 겁니다. 하지만 시장은 사이클이고 새로 주목받는 테마도 분명 있겠죠. 저는 그 테마가 자산 그 자체가 될 거라고 보는데요. 왜냐하면 유동성이 폭발할 때 세상은 늘 잠들어 있던 자산을 깨어왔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에는 수천조 원의 자산이 묶여있죠. 그 자산이 네트워크에 연결되고 전 세계인들이 블록체인 위에서 그 자산을 거래하게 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세상은 분명 격변을 맞이할 겁니다. 여러분 혹시 얼스투 아시나요? 제이의 지구를 사이버 세상에 복제한 메타버스죠. 사람들은 그곳에서 땅을 사고 팔며 가치를 만들어냈습니다. 어, 이건 단순히 게임이라고 볼 수는 없는데요. 그때는 마치 디지털 자산 시대의 예고편과 같았죠. 어마어마한 유동성이 몰렸고 엄청나게 많은 땅들이 거래가 됐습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어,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곧 현실에서도 그런 일들이 벌어질 수 있다는 건데요. 진짜 건물, 진짜 병원, 진짜 매장이 블록체인 위로 올라오는 거죠. 그게 바로 real world asset, 실물자산 토큰화 시장입니다.
너무 허무맹랑한 얘기 아니야?
조금 더 설명드려보죠. 어, 질문을 하나 드려볼게요. 삼십 년 전까지만 해도 대한민국은 입에 풀칠하기도 힘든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모든 사람들이 배불리 먹는데요. 어떻게 이게 가능했을까요? 현대의 금융은 적은 공급만으로도 방대한 유동성을 만들어냅니다. 그 유동성을 각국의 중앙은행이 인플레이션이라는 밸브로 조절을 하는데요. 이게 바로 인플레이션 경제죠. 이 구조에서 세계화가 태어났습니다. 어, 돈은 더 이상 한 나라에 머물지 않고 노동력이 싼 곳으로, 자원이 있는 곳으로, 이익이 높은 곳으로 흘러가기 시작했죠. 생산은 국경을 넘어가고 소비는 전 세계로 퍼졌습니다. 결국 자본은 지구 전체를 돌며 한 나라의 경제가 아닌 세계의 경제가 되었는데요. 이 세계 경제의 중심에 달러가 있고 그 달러는 계속해서 풀리고 그게 다시 시장을 돌며 주식과 부동산으로 흘러갑니다. 그게 또다시 소비로 내려오죠. 어, 그래서 우리는 저렴한 가격으로 밥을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이게 바로 우리에게 인플레이션 경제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어, 그렇다면 은행은 어떻게 이런 유동성을 만들까요? 여러분이 은행에 백만 원을 예치했다고 해보죠. 은행은 이 백만 원의 예금 중 십 퍼센트만을 남기고 지급보증금이죠. 구십 퍼센트를 대출해줍니다. 그 대출금 구십만 원은 다시 다른 사람의 예금으로 들어오고 그 예금 중 십 퍼센트를 제외한 팔십일만 원이 또 다른 대출로 나갑니다. 이 일이 은행마다 반복되는 거죠. 결국 처음에 백만 원이 약 삼백사십삼만 원 정도로 뻥튀기 되어서 시중의 통화량이 됩니다. 이게 바로 신용창조인데요. 즉, 은행은 없는 돈을 만들어내며 유동성을 창조하죠. 하지만 이 모든 건 단 하나의 믿음 위에 세워지는데요. 모든 예금자가 동시에 돈을 찾지 않는다. 이 가정이 깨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금융위기가 터집니다. 뱅크런이죠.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바로 그 약속이 무너졌던 순간입니다. 그때마다 정부와 중앙은행은 돈을 찍어내며 시장을 구했는데요. 그리고 우린 배웠죠. 돈은 금이 아니라 신뢰로 만들어진다. 하지만 지금 그 신뢰의 구조가 위협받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중앙은행이 그 신뢰의 근원이었지만 이제는 프로토콜이 그 신뢰를 대체하려고 하죠. 은행이 아닌 블록체인, 서류가 아닌 smart contract, 감독기관이 아닌 코드와 알고리즘이 신용의 역할을 수행하기 시작했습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이게 제가 알더블유에이를 확신하는 이유인데요. 이제는 신용 기반의 유동성 시대가 끝나고 실물자산 기반의 유동성 시대가 열릴 거라는 거죠. 알더블유에이는 단순한 토큰이 아닙니다. 현실의 자산들이 블록체인 위로 올라가는 건데요. 여태까지는 은행이 신용을 담보로 돈을 만들었지만 이제는 자산이 블록체인 위로 올라가는 과정에서 유동성이 창조될 수 있다는 거죠. 어쩌면 이건 금융 패러다임의 전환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어스투의 유동성이 앞으로는 현실에서도 벌어질 수 있다는 건데요. 그 과정에서 잠들어 있던 자산들이 디지털 경제로 올라오면서 다시 유동성을 만들 겁니다. 세계 곳곳에는 가치가 있음에도 유통되지 못하는 자산들이 무수히 쌓여 있는데요. 이 자산들이 하나둘씩 블록체인으로 올라오면서 유동성 장세의 새로운 연료가 되겠죠. 그렇다면 그 유동성은 누가 감당을 할까요? 바로 알트코인 시장입니다. 블록체인 생태계에서 알트코인은 공급의 인프라 역할을 하게 될 거라고 보는데요. 알더블유에이 자산들이 유입될 통로이자 그 자산이 pegging되는 플랫폼이 되겠죠. 즉, 알트코인은 공급을 담당하고 알더블유에이가 그 위에 가치를 얻는 구조. 이 자산들이 교환되고 담보화되고 smart contract 위에서 순환하면서 유동성이 만들어질 겁니다. 과거에는 은행이 돈을 만들었지만 이제는 자산이 스스로 돈이 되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결국 앞으로의 유동성은 자산이 디지털이 되는 과정에서 발생할 거라는 겁니다. 그 유동성이 쌓여 시장을 움직이고 그 시장 위에서 새로운 부가 탄생하겠죠. 바로 이게 우리가 RWA 중심에 서야 할 이유입니다. 그리고 그 출발점에 펑크비즘이 있죠. 이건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금융 주권의 이동입니다. 미국은 제이피모건이, 유럽은 시큐리타이즈가, 그럼 아시아는요? 펑크비즘이죠. RWA 패권은 단순한 산업이 아니라 앞으로 다가올 시대의 새로운 패러다임입니다. 잠들어 있던 자산들이 깨어나기 시작할 때 새로운 부는 다시 한번 재편되겠죠. 그리고 그 중심에 누가 서 있을까요?